와, 오늘 발열조끼를 지금 시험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발열조끼인데요. 원래 사람이 이렇게 이 등 쪽이 굉장히 따뜻해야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쪽이 차가우면 풍이 올 수도 있대요. 근데 이 발열조끼인데 엄청나게 따뜻해요. 지금 손을 넣었더니 아우 뜨거워. 예, 뜨거울 정도로 엄청 따뜻하고, 이거는 배터리로만 이렇게, 예, 예, 배터리로 이렇게 가는 건데, 이게 이제 2만짜리 배터리인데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갈 수가 있습니다.
이건 아닌데 이제 없어서.
그래서 와, 너무너무 따뜻하고, 이렇게 해서 옷 하나만 이렇게 딱 걸쳐 입으면 어떤 바람이 어떤 날씨에도 견딜 수가 있습니다. 야, 정말 따뜻합니다. 여러분들 광화문몰에 오셔서 꼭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정말 따뜻해요.
네, 감사합니다.